안녕하세요, 네오입니다. 오늘은 음, 스크립트를 리뷰해볼 거예요. 어, 아주 초간단 건축 스크립트예요. 누군진 몰라도 무시하고 네, 바로 스크립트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라고 이거 이거가 제가 해봤어요.
오! 어떻게 했어?
이렇게 되고요. 다른 것도 많이 있습니다.
야, 덤벼. 난 실험용이야.
이런 것도 있어요.
우와! 너 어떻게 했어?
어, 지금 들어온 게 좀비 정장이에요. 잠깐만요.
먹어.
네, 음, 이번엔 원피스 루피 천, 루피 해적단의 국기, 음, 상징을 만들어 볼게요.
이빨로 깨고, 손가락다 넣고, 뿅!
네, 초간단이죠, 이것도.
응! 와우.
근데 이렇게
야, 내가 실험될래. 나도 그거 할래.
이거는 실험이 안 되고요. 네, 이번에는 평범한 집들, 나무집.
불쌍한 녀석.
이게 첫 번째 나무집, 두 번째 나무집인데 꼈네요.
오.
네, 내부를, 어, 겉부분을 보여주겠습니다.
아니, 내, 내 치면이! 아니, 내, 내 손이 갑자기 마음대로 움직여! 이블 히어로 소환!
아, 저딴 건 필요 없고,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내가 단 한 번, 난 옛날에 레전드였다는. 뒤져라!
이번에는, 어, 포켓몬을 해볼게요.
진짜 포켓몬도 있어?
네, 좀비 정장 하면 네 인생 끝.
진짜야? 오! 파이리?
파일이고요. 야.
파이리는 불에 타야지.
아, 야, 여기! 아, 쓰레기.
어, 요구레 뽀로로 자식이.
에이. 쓰레기는 욕 아니다. 아니다.
좋았어, 내가 밤을 깨지.
어,
아, 뜨거.
이거는 저도 뭔지 몰라요. 어?
밤 깨자.
오!
왜?
벙커 같은 거다.
음!
아, 이거.
우주선.
이거는 불에 안 타죠, 수공. 야, 하지마! 네, 잠,
나 렉 먹었다!
네, 죄송하고요. 네, 그럼 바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그 찐 다음에 손가락에서 파먹어.
어, 빅 랜턴.
뜨거워. 불쌍한 놈, 뜨거움을 느끼는 놈.
이거는, 어, 제단 같은 곳에 쓰면 좋을 것 같네요.
나 한번 제단을 만들어보자.
이번에는 미니게임.
이런 거를,
오! 미니킬!
미니게임은 뭐지?
율.
어, 이게 신전이네.
진짜 뭐냐?
어, 다른 거는 점프맵.
늘 이렇게 밤 뜯어가지고 손가락 이거 갖다 파먹으면 돼.
어? 보상이 있네. 하지만 이런 건 신경 안 쓰죠. 어, village house. 음, 이거 해봐야지. 아, 맞다. 이게 좀 신기한데. 이런 게.
뭔데?
이거는 이렇게 돼.
방금 여신인 줄 알았어.
나쁜 놈.
뜨거워서 못 먹는 녀석들. 이빨 갖다 약간 깨, 일단은.
어, 레드 코드? 이건 뭐지?
깨 반쪽은 나잖아. 쪼개고 숟가락 들고 손가락을 넣고 파먹어. 하나 버려, 일단.
음, 됐네요. 이거는, 어, 야, 이거가 뭐냐?
야, 다 튀겨. 아, 뜨거워. 봐봐. 열기구.
열기구냐, 이게?
어. 야, 바보야. 열기구는 이렇게 돼 있어가 여기다 불 떠가지고 하는 건데 열기가 요따구로 생겼냐?
맞아?
이거 발전된 열기구야.
뭔 소리야.
헛소리야. 야, 내가 진짜 왜, 얘, 이거 보여준다.
다 파먹었으면 버리고 새로운 걸 얻으세요.
아, 쓰레기네.
그리고 이빨 갖다 깨세요.
아.
바보 녀석.
누나도 누나다는 위에를 보세요.
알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하늘에 있는 집을 말하는 거예요.
진짜?
응.
예, 없네, 하늘의 집.
아니네. 에이, 틀렸어. 어딨지? 여건가? 여건가?
수민이의 더러운 인생.
응, 니. 아니야! 이건가? 이거는 나도 뭔지 모르겠네. 우와! 깜짝이야.
니그지 생긴 놈이다.
점프맵 같은 거다.
점프맵이다.
해봐.
점프맵이다.
알았어, 해볼게.
난 점프맵을 잘하지만 넌 못해.
알았어, 해볼게. 점프!
야, 사기 까고 있는.
와.
점프맵이 너무 높아. 너무 높아서 무서워. 푹 먹어야지. 이 숟가락 잘못 골랐네. <laughs> 힘들어. 이건 푸딩 먹을 때 쓰는 건데.
음.
이, 아,
이거는 탱크.
에
네, 이렇게 있고요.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딩크야?
네, 이거가 탱크고요.
신기하다.
이건 뭐지? 저도 모르겠네요. 네, 저는, 어, 몇,
근데 내가 보기엔 의자 같은데?
어, 이 새끼 내 거 훔쳐왔다.
한 가지를 더 소개하고 마치,
이 씨발, 이거 니 거라고, 이게!
내 건데?
마치겠습니다.
그니까, 니 내 거 먹었잖아. 아니야?
어.
조용히 해!
내 거. 나 때렸냐?
그래, 때렸다.
이 자식이. 야, 내 거 어딨냐고. <laughs> 이 새끼가 처먹었어.
이건 돌하고 나무가 섞인 거고요.
아, 내가 먹었구나. 자식. 나.
네, 그럼 이만 네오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아, 이 도마시기.